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엄마표 수학이나 혼공을 할 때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영화를 봐도 어떤 사람들은 영화의 줄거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영화의 줄거리를 금방 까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장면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기억한 다음에 말로 잘 표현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쉽게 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럼 이런 것들은 실제 학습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화를 봐도 그 스토리를 잘 기억하는 사람들은 학습을 할 때도 학습 내용을 잘 기억을 하게 되고, 반대로 영화를 봐도 그 스토리를 금방 잊어먹는 사람들은 학습을 해도 학습 내용이 장기 기억에 저장되지 않아서 바로 날아가 버리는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차이는 어디에서 만들어질까요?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되면 머릿속에 저장을 하고 기억을 해야 됩니다. 기억을 해야지만 다른 사람한테 설명할 수도 있는 거고, 기억을 해야지만 문제에 적용해서 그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죠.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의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배웠던 것들이 금방 날아가 버리는 거죠. 개념도 날아가 버리고 연산에 대한 규칙도 날아가 버리고 공식도 날아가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못 푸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 푸는 속도가 오래 걸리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런 현상이 엄마표 수학이나 혼공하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엄마표 수학이나 혼공하는 아이들은 어떤 것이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자, 여러분들이 책을 한 권 읽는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그냥 편하게 읽는 거고, 두 번째는 책의 내용에 대해서 내가 이거를 누군가에게 설명해 줘야 된다라고 해서 읽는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 편하게 읽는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머릿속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내용들이 저장이 안 되고 사라져서 어떤 내용인지 잘 기억이 안 나게 되죠. 근데 이 내용을 누군가에게 설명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습니까? 내용 하나하나의 특징들을 머릿속에 기억하려고 하고 그걸 스토리화해서 나중에 만들려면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르게 좀 더 집중해서 보게 되고 그 내용 자체를 구조화해서 머릿속에 집어넣게 됩니다. 이게 엄마표 수학, 혼공수학의 문제점이 되는 거죠. 엄마표 수학과 혼공수학은 인출 연습을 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학원에서 수업을 하게 되면 매번 인출 연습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가령 테스트를 본다라든지 뭘 한다라든지. 그러니까 아이들은 어떤 거를 공부할 때 내가 이 공부를 해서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나중에 끄집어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자기도 모르게 더 의식적으로 집어넣게 됩니다. 자, 모든 학습은 내가 학습한 것들을 나중에 써먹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들이 있어야 장기 기억에 저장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운전을 배운다라고 해도 운전면허 시험을 본다면 하나하나 배울 때마다 머릿속에 집어넣으려는 의식적인 노력이 있겠죠.
근데 그냥 편하게 운전을 배우다가 안 되면 그냥 때려친다 그러면 머릿속에 집어넣질 않습니다. 따라서 엄마표, 가정학습, 그리고 혼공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뭘 해야 되냐? 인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냥 가볍게 묻고 답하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개념 테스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제 같은 것들에 대해서 테스트를 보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인출 연습들이 자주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그 인출 연습에 대비해서 학습을 적극적으로 해줘야지만이 배웠던 개념들이 장기 기억에 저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어떤 작업들이 좀 있어줘야 되냐면 묻고 답하기란 작업도 개념에 대해서는 있어야 되지만 시험이라는 것들이 꼭 있어야 됩니다. 시험이라는 것들은 문제가 단원별로 섞여 있어서 이 문제를 보는 순간 이게 어떤 개념을 가져다 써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인출 연습이 돼야 되는 거죠. 이런 연습들이 긴장감 있게 진행이 되어야지만 아이들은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할 때 좀 더 머릿속에 집어넣도록 의식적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의식적으로 학습하는 것들이 연습이 되면 실제 생활에서도 영화를 보거나 어떤 장면을 보면 훨씬 더 잘 기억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어떤 정보를 받았을 때 그것들을 인출 연습에 대비해서 머릿속에 저장하는 연습들이 습관이 되다 보니까 평상시에 어떤 책을 읽거나 어떤 영화를 보더라도 자기도 모르게 그거를 머릿속에 저장하게 되는 것이죠. 자, 저 같은 경우도 뭐 영화라든지 혹은 어떤 책을 읽든지 좋은 내용이 있으면 바로 그것을 구조화시켜서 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합니다. 그게 습관이 된 거죠. 그리고 나서 바로 주변 사람들한테 무조건 설명하기를 합니다. 제 머릿속에 구조화된 내용들을 끄집어내서 다시 한번 설명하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장기 기억에 집어넣습니다. 이것이 거의 의식적이지 않게 그냥 자동으로 습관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한테 어, 기억력이 굉장히 좋다, 어떻게 그렇게 섬세하게 작은 것 하나하나도 놓치지 않고 기억하고 있냐, 그런 말을 많이 듣는데, 그것은 의식적으로 제가 뇌를 써서 그런 정보들을 집어넣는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학습적인 면에서 습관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따라서 엄마표나 혼공 그리고 가정학습 때는 이러한 인출 연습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그냥 교재에 단원별로 있는 문제들을 푼다라고 인출 연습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단원이 섞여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는 것들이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최상위 같은 경우는 맨 뒤에 보면 모의고사 문제가 있잖아요. 그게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해가지고 단원별로 섞여 있는 모의고사 문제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학습이 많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쓴 열려라 심화라는 초등수학 문제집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인출 연습을 하게끔 단원간 융합 문제들, 모든 단원이 섞여 있는 그런 문제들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학생들은 이게 어느 단원의 문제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인출 연습을 자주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 오늘은 혼공, 가정학습, 그리고 엄마표 수학에서의 치명적인 문제점, 즉 인출 연습 부족으로 인한 아이들이 어떤 거를 배운 것들이 장기 기억에 저장되지 않는 상태, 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학생들이 지도하다 보면 혼공 형태로 수학을 공부하다가 온 학생들이 많은데, 이런 학생들이 우수한 점 뭐냐? 자기 주도성과 개념 이해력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학생들이 부족한 점들은 뭐가 있냐? 장기 기억에 저장하는 것들은 잘 못한다. 왜 못하냐? 인출 연습을 그동안 많이 안 해왔다는 거죠. 왜냐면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인출 연습을 할 필요가 없죠. 누군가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니까요. 이런 것들은 단점들이니까 왜 단점들이 생기는지 인지하고 극복을 해나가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